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인간의 삶이 필연적으로 고통스러운 이유를 통찰하고 이 고통의 미로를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획득하는 근본적인 지혜를 제시합니다. 그의 사유는 근본적으로 삶의 의지와 표상의 대립으로 구성됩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감각과 이성으로 인식되는 허상표상의 세계이며 그 배후에는 맹목적이고 무목적적인 근원적 힘이지 끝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이 곧 이 의지의 가장 고통스러운 객관화이며 그의 모든 행복론과 인생론은 이 비극적인 진실을 전제로 삼고 전개됩니다. 인간의 운명과 행복을 결정하는 요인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되며 쇼펜하우어는 이 요소들 사이에 엄격한 가치 서열을 부여합니다. 첫째는 그 사람 자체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입니다. 이는 인간의 성격, 건강, 능력, 지성, 기질 등 내면의 고유한 자산을 의미합니다. 이는 행복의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원천이며 외부의 환경이나 운명에 의해 쉽게 빼앗기지 않는 우리 존재의 핵심을 이룹니다. 이 첫 번째 요소가 나머지 두 요소를 압도하는 까닭은 모든 경험과 향유는 우리의 의식이라는 필터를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 세상이 아무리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 차 있더라도 그것을 향유하는 우리의 정신적 그릇이 작거나 병들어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둘째는 그 사람이 지닌 것 무엇을 소유하는가로 재산과 물질적 소유를 포함합니다. 셋째는 인간이 남에게 드러내 보이는 것 어떤 평가를 받는가로 명예, 지위, 평판 등 타인의 시선과 견해를 의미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세 번째 요소에 집착하는 것을 가장 큰 어리석음으로 간주합니다. 대다수의 사람은 오직 외부의 조건인 둘째와 셋째에 전력을 다해 매달리지만 이는 마치 나무의 뿌리 내면을 방치하고 잎사귀나 가지 외부를 치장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내면의 충족만이 진정한 평온과 지속적인 행복을 가져오며 외부의 요소는 그저 보조적인 역할에 불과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행복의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외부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변하지 않는 그 사람 내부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은 그 사람이 가진 그릇의 크기에 따라 제한된다고 말하며 특히 건강을 모든 즐거움의 바탕이자 내면의 첫 번째 자산으로 강조합니다. 아무리 많은 부와 명예를 가졌더라도 건강을 잃으면 삶의 모든 즐거움은 곧 고통으로 변질됩니다.
그는 돈이나 명예를 쫓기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을 가장 어리석은 거래라고 역설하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규칙적인 생활과 절제된 습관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행복 투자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쾌활하고 밝은 성격, 쾌활한 기질은 그 자체로 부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쇼펜하우어는 내면이 풍요롭고 지성이 뛰어난 사람일수록 외부의 자극이나 쾌락에 덜 의존하며 고독 속에서 자기 자신과 대화하며 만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고독은 고통이 아니라 자신의 지성과 지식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기회이자 순수한 존재의 평화입니다. 반면 내면이 빈곤한 사람은 고독을 견디지 못하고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 사교계 혹은 타인과의 관계로 권태를 채우려 합니다. 이 권태는 충족된 욕망의 공백에서 오는 끔찍한 고통이며 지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정신적 능력을 연마하여 고독을 친구 삼는 것이야말로 권태를 이겨내고 행복에 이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내면의 성채를 쌓는 일, 즉 지적인 사유와 성찰은 고독을 통해 완성됩니다. 재산과 물질적 소유는 행복에 미치는 영향이 지극히 미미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소유물의 만족도는 내가 가진 것의 절대적인 크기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과 실제로 가진 것의 비율에 의해 결정된다는 점을 명확히 합니다. 욕심분자를 끝없이 키우면 아무리 큰 부분모를 가져도 부족하게 느끼며 영원히 가난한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바람 욕심을 줄임으로써 적은 소유에도 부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재산을 마실수록 더 목마른 바닷물에 비유하며 지나친 탐욕은 오히려 더 많은 걱정과 부담 지키려는 고통을 낳는다고 경고합니다. 부유함은 고통을 상쇄하는 완충지대를 확보하는 데 의미가 있을 뿐입니다. 즉, 불의의 사고나 질병, 궁핍 같은 삶의 재앙으로부터 최소한의 독립을 보장해주는 안전 마진으로서의 가치만을 지닙니다. 현명한 사람은 최소한의 궁핍을 면할 수 있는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한 후에는 부를 늘리는 무한 경쟁 대신 내면의 정신적 자산을 증진시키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재산을 향유할 지적인 능력이 부족하여 결국 그들의 부가 가져다 주는 것은 단지 눈요깃거리와 사회적 과시라는 덧없는 환상일 뿐입니다. 진정한 부자는 소유물을 통해 즐거움을 얻는 것이 아니라 소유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내면의 독립을 얻는 자입니다.
타인에게 비치는 모습, 즉 명예, 지위, 평판 등은 행복에 있어 가장 덧없고 불필요한 요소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타인의 견해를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의 헛소동으로 치부하며 그것은 우리의 진정한 행복에 아무런 본질적인 영향을 주지 못한다고 역설합니다. 타인의 칭찬에 기뻐하거나 비난에 상처받는 것은 타인의 머릿속에 사는 것과 같아 자신의 가치를 외부에 위탁하는 허영심의 나약함에서 비롯됩니다. 타인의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생각, 즉 그들의 질투, 오해, 그리고 무지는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를 좌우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서 명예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지만 진정한 명예는 외부에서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부여하는 주관적 명예입니다. 내 삶의 가치와 기준을 스스로 정립하고 마음의 독립을 지키는 것이 평온의 필수 조건입니다. 타인의 평판을 무시하는 훈련은 곧 이성적 무관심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진정한 자존감을 확립할 수 있으며 이 자존감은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면의 진실성과 일관성 있는 행동에 근거해야 합니다. 타인의 박수갈채를 얻기 위한 삶은 고통스러운 가면놀이에 불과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고통을 줄이고 평안을 유지하기 위한 실천적 지침들을 제시하며 행복을 쫓기보다는 불행을 피하는 소극적인 전략을 강조합니다. 일반적인 것. 행복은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평정심라는 부정적인 의미로 접근해야 합니다. 고통은 언제나 현실이며 구체적이지만 쾌락은 일시적이고 부정적인 상태 고통의 중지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즐거움을 쫓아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다가올 재앙이나 불행을 미리 피하고 작은 고통이라도 줄이는 것이 훨씬 현명한 삶의 전략입니다. 삶을 손해를 최소화하는 게임으로 인식하고 현재의 평안을 깨는 사소한 고통이라도 미리 예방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는 끊임없이 긍정적 기대를 품고 살다가 결국 실망하는 낙관주의를 가장 위험한 환상이라고 비판하며 삶의 본질적 고통을 직시하는 염세주의야말로 불필요한 기대를 버리고 평온을 얻게 하는 진정한 지혜라고 주장합니다. 우리 자신에 관한 우리의 태도, 자신의 본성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평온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재능과 기질에 맞지 않는 목표나 역할을 억지로 쫓는 것은 스스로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가하는 일이며 마치 네모난 못을 둥근 구멍에 억지로 끼워 넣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실수나 불행을 곱씹으며 후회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자기 괴롭힘입니다. 과거는 우리 의지의 통제 영역 밖에 있으며 과거의 모든 순간은 오직 현재의 교훈으로만 활용되어야 합니다. 미래에 대한 지나친 걱정 역시 현재를 잠식하는 망상일 뿐이므로 우리는 현재에 집중하고 하루하루를 삶의 완성된 전체로 간주하며 충실히 살아가야 합니다. 이는 내면의 성찰과 지적 독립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과 깊이 연결됩니다. 타인에 대한 우리의 태도. 인간관계는 필연적으로 상처를 주고받는 고슴도치 딜레마와 같습니다. 추위를 피하려 가까워지면 가시에 찔리고 가시를 피하려 멀어지면 외로움에 떨게 됩니다. 이 딜레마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존중과 예의를 지키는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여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 간격은 타인의 개성과 사생활을 존중하고 상호 간의 기대치를 낮추는 것을 포함합니다. 타인의 도덕적 성격이나 지적 능력은 자연이 부여한 것으로 변하지 않는 돌멩이와 같으므로 그들을 개조하거나 변화시키려 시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입니다. 또한 불필요한 말을 삼가고 사생활을 감추어 벙어리가 되어라는 조언은 타인에게 질투나 적대감을 유발할 요소를 제공하지 않고 평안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책입니다. 모든 논쟁은 이기심에서 시작되므로 진정한 지혜는 논쟁을 피하는 데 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형편과 운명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관하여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운명과 세상의 부조리함을 인정하는 것에서 평정심이 시작됩니다. 삶은 무작위적이고 불공평한 요소로 가득 차 있으며 이 사실을 인정해야만 불필요한 분노와 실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외부 환경에 대한 통제를 포기하고 오직 통제 가능한 내면의 영역, 즉 우리의 생각과 반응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고대 스토아 철학의 가르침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생각의 서랍을 열 때는 하나만 열고 나머지는 닫아두어야 합니다. 즉, 하나의 문제에 온전히 집중하여 해결책을 모색해야 평정을 잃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으며 동시에 여러 문제를 한꺼번에 끌어안는 것은 무력감과 불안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운명의 타격을 피할 수 없다면 그것을 맞이하는 자신의 정신적 자세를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인생은 크게 젊은 시절과 노년기라는 두 시기로 나뉩니다. 젊은 시절은 삶의 의지가 가장 맹렬하고 생동감 넘치지만 동시에 욕망과 쾌락에 대한 맹목적인 추구로 인해 가장 많은 고통과 환멸을 경험하는 시기입니다. 젊음은 경험이 부족하여 세상의 덧없음을 깨닫지 못하고 막연한 희망과 환상에 의존하며 이로 인해 마음의 평온을 얻기 어렵습니다. 반면 노년기의 가장 큰 축복은 바로 이 삶의 의지의 쇠퇴와 함께 찾아오는 평정심입니다. 노인은 경험을 통해 세상의 허상을 꿰뚫어보고 욕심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덜 괴로워하게 됩니다. 노년의 평화는 큰 기쁨이 아니라 젊은 날 그렇게 얻기 힘들었던 고통이 없는 안정적인 상태를 추구하며 사소한 일에서도 잔잔한 기쁨을 느끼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또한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의미 없이 반복되거나 불쾌했던 일들이 잊혀져 기억 속에 간직할 만한 가치 있는 사건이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음은 표상의 세계에 살며 맹목적으로 욕망하지만 노년은 의지의 굴레에서 벗어나 사유와 성찰의 삶으로 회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얻습니다. 제2부 인생론. 쇼펜하우어 철학의 근간은 세계를 의지와 표상으로 나누는 칸트 철학의 심화 해석에서 시작됩니다. 표상은 우리가 감각과 지성으로 인식하는 현상계, 즉 시간, 공간, 인과율의 제약을 받는 세계이며 이는 우리의 주관적 인식 틀이 만들어낸 현상입니다. 반면 의지는 이 표상계의 배후에 있는 칸트가 말한 사물 자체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통찰입니다. 이 의지는 목적도 이성도 없는 맹목적인 힘이며 스스로를 끊임없이 객관화하려는 쉴 틈 없는 충동입니다. 우리의 몸과 행동은 바로 이 의지가 객관화된 표상입니다. 인간의 고통은 이 맹목적인 의지의 끝없는 자기 추동, 즉 충족될 수 없는 갈망에서 비롯되며 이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고통으로부터 해탈하는 모든 윤리적, 미학적 행위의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는 표상 속에서 살지만 우리의 본질은 의지 그 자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스피노자의 범신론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스피노자가 만물의 근원적 실체인 신을 이성적이고 선한 존재로 보았다는 점에서 근본적으로 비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스피노자가 발견한 보편적 실체, 즉 모든 것을 관통하는 힘을 자신의 의지와 유사하게 해석했지만 이 의지는 선하거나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라 고통과 욕망을 낳는 맹목적이고 비이성적인 힘입니다. 따라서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볼 때 이 고통스러운 세계를 창조한 힘을 신성하고 선하다고 긍정하는 스피노자의 범신론은 근본적인 오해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철학을 범신론적이지만 염세적인 관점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개별적인 자아인격, 의식과 죽음 이후에도 영속한다는 전통적인 영혼 불멸설을 단호히 부정합니다. 개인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표상으로서 육체의 죽음과 함께 소멸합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의 참된 본질, 즉 개별화되지 않은 삶의 의지는 표상계에 속하지 않는 불변의 근원적 실체이므로 육체의 죽음에 의해 파괴되지 않고 영원히 지속된다고 주장합니다. 개체로서의 죽음은 일시적인 현상이며 그 개체를 구성하던 의지 자체는 끊임없이 새로운 개체들 속에서 스스로를 객관화하며 영속합니다. 이는 마치 개울의 물방울은 사라지지만 개울 자체는 흐름을 멈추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개별적 삶의 형식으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하며 모든 개체는 본질적으로 하나라는 보편적 연대감의 근거가 됩니다. 이것이 곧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윤리적 영원성입니다. 삶은 그 목적 없이 끝없이 이어지는 욕망과 고통, 그리고 권태의 반복이기에 근본적으로 공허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생존의 공허함이 단순한 주관적 느낌이 아니라 의지의 맹목성에서 비롯된 세계의 객관적인 진실이라고 강조합니다. 인간의 삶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채우려 하지만 채워진 공백은 곧바로 권태라는 새로운 고통을 낳습니다. 이 공허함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현실에 대해 취해야 할 첫 번째 태도입니다. 이 공허함을 메우려는 모든 시도, 쾌락, 명예, 부, 사랑은 결국 더 큰 권태와 고통으로 돌아올 뿐입니다. 생존의 공허함을 인정한 자만이 외적인 환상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와 지적인 삶을 추구할 수 있는 지혜를 얻으며 비로소 현실에 대한 환멸을 통해 진정한 철학적 통찰에 도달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이 예외가 아니라 규칙이며 이 세상의 고통 총량은 너무나 커서 차라리 존재하지 않는 편이 나았을 것이라는 극단적인 염세주의를 펼칩니다.
그는 세상이 존재할 수 있는 가장 나쁜 세계라고까지 표현하며, 이는 고통이 우연이 아니라 의지의 객관화라는 근본 구조에서 비롯됨을 강조합니다. 모든 생명체의 존재는 고통을 동반하며 약육강식의 세계는 의지의 맹목적인 자기 투쟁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고통의 심연을 이해할 때 우리는 오직 동정을 통해 타인의 고통을 나의 고통처럼 느끼고 모든 존재가 하나의 근원적 의지에 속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이야말로 개인적인 삶의 의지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윤리적 가능성이 됩니다. 고통의 심각성을 직시하는 염세주의만이 불필요한 기대를 버리고 삶의 진정한 의미의지 부정을 탐구하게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자살이 삶의 고통 자체를 견디지 못하고 도피하려는 행위일 뿐 삶의 의지 자체는 여전히 긍정하고 있는 모순적인 행위임을 강조합니다. 자살자는 삶을 사랑하고 그 삶이 자신에게 제공하는 조건에 불만을 품고 그 조건을 파괴하는 것이지 삶의 본질인 의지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살은 고통의 근원을 제거하지 못하고 단지 표상계의 한 개체를 소멸시키는 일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의지의 부정은 삶 자체를 거부하고 금욕적인 삶과 지적인 통찰을 통해 의지의 맹목적인 추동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살은 고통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삶의 의지의 긍정은 욕망과 쾌락을 추구하며 생식과 생존을 이어가려는 자연적 본능에 따르는 삶의 방식이며 이는 필연적으로 고통의 윤회로 이어집니다. 반면 삶의 의지의 부정은 쇼펜하우어 철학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이는 지적인 인식을 통해 의지의 맹목성을 깨닫고 그 의지의 추동을 의식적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의지의 부정은 두 가지 주요 경로를 통해 실현됩니다. 첫째는 예술적 관조를 통해 일시적으로 의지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둘째는 동정과 금욕이라는 윤리적 실천을 통해 의지를 영구적으로 끊어내는 것입니다. 이 최종적인 상태는 동양 철학의 열반의 경지에 비견되는 평화로운 상태이며 고통의 순환을 끊어내는 유일한 근본적인 해방의 길입니다. 박식함은 단순히 많은 지식을 수집하고 기억하는 능력, 즉 남의 머리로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학자들의 박식함을 높이 평가하지 않으며 이는 스스로 사고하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는 정신적 소화불량을 야기한다고 경고합니다.
진정한 가치는 지식을 수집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을 스스로의 이성으로 소화하고 독창적인 통찰을 이끌어내는 데 있습니다. 박식한 학자는 타인이 만든 길을 따라가는 것에 만족하지만 철학자는 기존의 지식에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합니다. 독서가 너무 많으면 우리의 정신은 타인의 생각으로 가득 찬 창고가 될 뿐 스스로 창조적인 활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스스로 사고하기는 쇼펜하우어 철학의 핵심적인 지침이자 모든 지적 독립의 근원입니다. 그는 독서나 외부 지식에 의존하는 것을 책을 통한 사고라고 비판하며 이는 우리의 정신을 마비시키고 타인의 사유에 종속되게 한다고 강조합니다. 스스로 사고하는 자만이 외부의 권위나 유행에 휘둘리지 않고 세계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 사고하는 습관은 지적인 삶의 기초이며 고독 속에서 자신의 생각과 씨름하며 내면의 성채를 쌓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스스로 사고하는 과정에서 얻어진 지식만이 진정으로 우리의 것이 되며 이는 기억 속의 사실이 아니라 혈관 속의 피처럼 우리 존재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독서 자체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태도를 경계하며 지나치게 많은 독서는 오히려 스스로 사고하는 능력을 저해하고 정신을 무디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읽는 것은 타인에게 대신 생각하게 하는 것이다라고까지 표현하며 사유를 보조하는 도구로서 독서를 활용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많이 읽는 것이 아니라 좋은 책을 정독하는 것이며 오직 스스로 사고하는 시간을 확보한 후에 독서를 해야 합니다. 그는 수많은 잡동사니 같은 책 대신 고전을 반복해서 읽을 것을 권합니다. 고전은 시대를 초월하는 진리를 담고 있어 우리의 정신을 고양시키고 독립적인 사유를 위한 깊은 토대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행동을 이성이 아닌 의지가 지배한다고 보았습니다. 이성은 단지 의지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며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한 이유 동기를 이성으로 정당화할 뿐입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행동과 동기를 탐구해야 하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고유한 성격과 기질이 선천적으로 결정되며 교육이나 환경으로 크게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기심과 악의 그리고 연민이라는 세 가지 근본적인 동기를 가지고 있으며 이들의 복잡한 상호작용이 인간의 심리를 형성합니다. 이 중 연민동정만이 순수하게 이기심을 초월하는 윤리적 동기가 됩니다.
우리는 이 심화 해설을 통해 쇼펜하우어가 제시한 삶의 의지가 바로 우리가 젊은 날 그토록 맹렬하게 쫓고 또 그로 인해 고통받았던 욕망과 갈망의 실체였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그 사람 자체라는 내면의 자산에 집중할 때입니다. 건강을 지키고 스스로 사고하며 고독을 벗삼아 지적 성찰에 몰두하는 것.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내면의 성채를 완성하는 길입니다. 진정한 독립이란 더 이상 외부 세계에 기대지 않고 삶의 공허함을 인정한 뒤 찾아오는 고요한 평화 속에 머무는 것입니다. 이 해설이 시니어 독자 여러분의 남은 여정에 헛된 기대 대신 깊은 평온과 만족을 가져다주는 지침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